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먼저 무결선거 네트워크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결선거 네트워크는 부정선거를 감시하기 위한 단체입니다. 이를 출범하기 위해서 노력해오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우리나라는 많은 것이 망가졌습니다. 부동산 가격은 폭등하고 양질의 일자리는 줄어들고 국민들은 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지난해 부정선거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국민 주권이 손상되고 민심이 왜곡되는 결과로 국민들의 자존심을 짓밟았습니다. 지난 6월 28일 인천에서는 배춧잎 투표용지, 일장기 투표용지 등이 다수 나왔습니다. 엊그제 양산 재검표 현장에서는 좌우 여백이 각기 다른 그런 투표용지를 비롯해서 투표용지의 중량이 다른 투표용지, 줄이 검은색이 아닌 빨간색으로 된 투표용지, 이런 다수의 부정선거 증거들이 발견됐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것들은 묵과할 수 없습니다. 부정선거 척결 없이는 내년 대선 승리도 없습니다. 수사기관이 정권에 장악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은 특검입니다. 반드시 특검으로 부정선거를 밝혀야 합니다. 부정선거와의 전쟁, 행동하는 정의 황교안이 앞장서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결선거 네트워크 출범을 축하드리면서 내년 3월 민주주의의 꽃이 활짝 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